홍명보호? 거긴 누구? 뉴욕포스트, 월드컵 다크호스의 일본 콕. 미국 뉴욕포스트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내놓은 특집 기사가 한국 축구 팬들의 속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스페인, 잉글랜드 등 우승 후보 이야기는 그렇다 치고 이 매체가 꼽은 최고의 다크호스는 다름 아닌 일본이었습니다. 뉴욕 포스트의 일본 사랑은 눈이 부실 지경입니다. 축구에서 성공하려면 연속성이 중요하다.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은 이천십구 년부터 일본을 이끌고 있다. 계속 같은 밥상에 앉아 밥을 먹는 안정감이 최고라는 뜻. 지난 월드컵에서 독일과 스페인을 잇따라 물리쳤다. 아시아 예선 골득실 이십칠. 결론은 일본의 우승 확률은 백분의 일이니 일본에게 돈을 거는 것이 좋을 것 이었습니다. 투자의 귀재를 노리는 듯한 이 멘트는 한국 팬들의 심장에 비수를 꽂았죠. 포트 이의 위험, 그러나 단골 손님 취급? 자, 그럼 우리 홍명보호는 어땠을까요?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하고 사상 최초로 월드컵 포트 이까지 확보했지만 뉴욕 포스트 기사에는 언급조차 없습니다. 마치 투명인간 취급을 당한 셈입니다. 다른 외신인 골닷컴은 한국을 파워랭킹 십오 위로 평가했는데 이마저도 칭찬이 아니라 거의 단골 손님 취급이었습니다. 한국의 월드컵 참여는 놀라운 일이 아니다. 태극전사들은 이미 십 회 연속 본선에 갔고 이제 십일 회째 월드컵이다. 마치 동네 편의점 브이아이피 회원권을 자랑하는 듯한 쿨함. 게다가 골닷컴은 한국을 향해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아시안컵 탈락, 아시아 예선 삼 연속 무승부, 브라질에게 달러 영 마이너스 다섯 달러 대패 등을 언급하며 아무도 한국이 달러 이천이 달러년 사 강 기적과 비슷한 성적을 내리라는 기대는 하지 않는다고 못 박았습니다. 국내 축구 팬들도 비관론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홍명보호가 가나를 상대로 달러 일 마이너스 영 달러 승리를 거두며 포트 이를 확정했지만 강팀과 경쟁할 만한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 월드컵 다크호스 자리 쟁탈전에서 한국은 지금 언급조차 되지 않는 서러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본이 샴페인을 터뜨릴 때 우리는 조용히 이천이 년의 영광이 적힌 사진첩을 꺼내 보는 신세가 된 것 같습니다. 포트 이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지 홍명보호의 어깨가 무겁습니다.